오늘은 오랜만에 아내와 제 아는 분이 티켓을 주셔갖고 영화를 보러 갔습니다. 제가 결혼해서 한 22년 그쯤 살았는데 처음 간 것 같아요. 예전에 그 선교사님들 모임에 갔을 때 부산에서 목사님들이 초대한 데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섬에 사시는 할머니 사모님이 영화 본 지 한 30년 됐다 뭐 그런 이야기 하신 게 생각이 나요. 힘든 사역을 하시는 분들은 일반들이 잘 모르는 건데 그런 그 문화적 혜택을 못 받고 살죠. 배를 두 번 타고 어쩌고 그런 데 사니까 시내에 나와서 영화를 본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또 하나 모르는 점은 뭐냐면 제가 이제 도시에 와서 한 5년쯤 됐잖아요. 근데 뭐 돈이 없어서 못 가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개척교회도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 아닙니까? 그래서 참 예배를 드리기가 너무너무나 마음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예배 드리려고 그러면은 막 졸음의 영이 덮으셔서 졸고 또 기도를 하다 보면 지치고, 그래서 예배를 한번 드리고 나면 너무너무 힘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하냐, 목사님 뭐 하세요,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개척교회 목사는 사실은 주님하고 사는 것 말고는 하는 게 없어요. 뭐 부모님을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형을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친구가 있어서 친구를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 긴 시간 동안에 주님 보는 거죠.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지 않으면 살아가기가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계곡을 가본 지도, 아이들 데리고 우리 가족끼리 어디 여행을 가본 지도 한 6년, 7년 된 것 같아요. 거의 뭐 꽤 오래된 이야기 같고, 부부가 어디 가서 뭐 밥을 먹고 또 뭐 이렇게 영화표를 누가 줘서 나들이를 가는 것도 일반인이 생각하면 아, 목사님 사모님 좋으시겠어요 해도 그게 미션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아버지 학교 갔을 때, 그때 제가 30대 초반이었거든요. 그때 저보다 나이 많은 뭐 태권도 관장님도 계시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숙제가 그 뭐 고등학교 대학생들 딸하고 맥도날드 뭐 롯데리아 가서 뭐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기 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제 딸하고 친했죠. 뭐 3살, 4살 뭐 그 무렵이니까 애기가 엄마 아빠 잘 따를 때잖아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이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게 미션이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20년 이상 부부가 살면요, 뭐를 이렇게 그 사람들은 생각해서 주는 거겠지만 그게 미션이에요. 그게 뭐와 같냐면은, 이제 우리 지인들이 이제 제가 힘든지 아니까 뭐 이지성 교수님 책도 가끔 선물하고, 또 뭐 사모님이 아프고 힘든 목사님, 김병연 목사님 책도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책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이런 거죠. 자기보다 힘든 사람 책을 보면 위로를 받지 않을까. 근데 사실 마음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은요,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 책 안 봅니다. 그리고 본다 해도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아요. 그리고 또 막 너무 삶이 찌들고 힘든 분들은요, 일상에 에너지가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가서 막 뭘 보고 즐기고 하는 그런 기쁨에 엔조이하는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몇 번 아내한테 막 짜증을 내고 내 마음이 요동치고 내 마음이 힘든 걸 느꼈습니다. 이렇게 많이 무너져 있는 거죠. 유튜브 찍거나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에너지가 없는 거죠. 뭐 내가 딱히 누구를 만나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누구네 집에 가서 밥을 먹어본 지도 참 오래됐고, 누구하고 이야기해 본 지도 참 오래된 것 같아요. 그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참 세상의 즐거움이 즐겁지 않은 인생이 참 하나님의 사람들의 인생인 것 같아요. 세상 즐겁잖아요. 연애할 때만 해도 없는 돈이지만은 영화 보고 데이트하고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목회를 해보니까 그 즐거움 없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그냥 사는 건데, 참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아니면 이 세상 어떤 즐거움이 즐겁지 않는 거. 여러분 속이 시끄러워 보세요. 계곡에 가서 앉아 있는데 마음 편하고, 극장에 가서 앉아 있는데 여러분 마음 편하겠습니까? 참 어렵잖아요. 근데 그 어렵고 힘든 마음 한바탕 교회 와서 울면 오히려 마음이 후련해지기도 합니다. 지금은 누구 때문에 힘든 게 아니고, 누구 때문에 어려운 것도 아니고, 마음이 참 어려운 시기잖아요. 코로나라는 시기도 있고, 또 개척교회는 코로나 전에도 너무 사람이 없었고 계속 빚지고 힘든 시기를 겪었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되면서 뭐 코로나라고 뭐 사람들이 덜 오고 뭐 헌금이 더 줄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심리적 그 코로나 블루가 오지 않습니까? 그때 참 멘탈이 많이 흔들립니다. 제가 영상 때마다 마음이 어렵고 힘든 사람들 기도하고 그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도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을 사랑할 만큼 제가 훌륭한 목사님이라기보다는 제가 살고 싶어서 그런지도 몰라요. 그런 사람들한테조차도 관심이 없다면 정신줄 났겠죠. 그런 사람들 보면서 또 한편 살아보려고 하는 거겠죠. 그게 참 중요합니다. 남이 이런 힘든 사람 보고 위로를 받아라 그런 거는 위로가 안 되는데, 내가 마음을 추스려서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 거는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운이 돌아오면 또 영상을 보고, 또 기운이 돌아오면 영상을 보면서 한동안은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감사하죠. 일상의 즐거움이라는 게 왜 없겠습니까? 근데 저는 그 즐거움 잊어버린 지 참 오래됐던 것 같아요. 뭘 봐도 즐겁지가 않아요. 테레 봐도 즐겁지가 않고, 사람을 만나도 기쁘지가 않고, 뭐 극장에 간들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참 주님의 위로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감사합니다.